안녕하세요, Yelrami예요. 오늘은 제가 또 메이크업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일단 머리도 이렇게 빨갛게 염색을 했어요. 영상을 찍는다고 계속 못 찍어가지고 이 색깔 유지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찬물로만 샴푸하고 머리도 최대한 많이 안 감으려고 하고 <laughs> 이런 붉은 머리톤에 어울릴 만한 약간 빈티지한 무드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메이크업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우선은 토너를 사용해줄 건데 제가 사용할 토너는 파넬 토너예요. 이거 사실 진짜 잘 썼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다 쓸 수도 있었는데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아껴뒀다가 이제 사용을 합니다. 결대로 빗듯이 얼굴을 한번 정리해줄게요. 토너 패드도 잘 쓰는데 저는 토너 패드 쓰는 게 만약 아깝다라고 느껴질 때는 이렇게 그냥 토너를 손에 묻혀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먼지가 진짜 많이 묻어요. 저 샤워하고 얼마 안 됐는데도 먼지가 막 엄청 묻어나. 이렇게 해주고 를 좀 식혀줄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Get Ready With Me를 했잖아요. 말하면서 하는 영상을. 생각보다 반응이 조금 좋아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Get Ready With Me 형식의 영상을 조금 해볼까. 근데 사실 말하는 게 아직까지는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금 고민이긴 해요. 오늘도 제가 말하면서 하는 걸로 할까 그냥 녹화로 해가지고 할까 했는데 일단은 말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아이크림인데 되게 시원해서 이렇게 롤이 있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좀 붓기 풀어주는 느낌으로 전반적으로 살짝씩 해주고 있어요. 그다음에 얘를 살짝 흡수를 시켜주고. 갑자기 얼마 전에 피곤했는지 요즘에 좀 무리를 했더니 이를 여기에 뾰루지가 이렇게 엄청 크게 나서 혹처럼 이렇게 막 튀어나왔는데 지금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때는 진짜 너무 보기 안 좋았거든요. 여기도 막 올라오고 지금은 많이 가라앉았어요. 다음 앰플 사용해줄 건데 앰플은 이제 비비드로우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비비드로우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빨강 색상이에요, 앰플이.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색깔이고 실제로도 약간 이런 붉은빛을 띄어요. 그래서 이 비비드로우 제품은 더마 코스메틱 닥터지로 유명한 고운세상 코스메틱 세컨 브랜드거든요.
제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집이다 보니까 이때부터 밖에서 조금 시끄러워가지고 녹음으로 대체를 할게요. 이제 비비드로우라는 브랜드는 지속 가능한 기능성 클린 뷰티 브랜드라고 해요. 제품 디자인도 너무 귀여워서 약간 장식품 같은 느낌? <laughs> 비비드로우는 이제 클린 뷰티로 원료, 제형, 사용감, 용기를 만드는 과정까지 환경에 이롭게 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에코그레디언트 공법으로 에너지랑 이산화탄소 열 배출을 비건 체리 성분으로 기존 공정 대비 이십칠 점 이 퍼센트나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콜라겐 성분을. 일단 콜라겐 앰플하면 끈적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끈적임이 일단 적었고요. 끈적이지 않고 묽은 느낌인데 이게 피부 속까지 오히려 그래서 수분이 채워주는 느낌? 저는 이거는 한 겹만 발라도 괜찮기는 한데 겨울철에는 한 두 겹 정도 발라줬고요. 밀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저는 화장 전에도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현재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회원 단독으로 앰플 이 종 십 퍼센트 할인에 추가로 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도 증정한다고 해요. 거기에다가 이제 무료 배송까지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크림을 발라서 이제 기초를 마무리해줄 건데요. 라비오드 마이데카 시카케어 크림이에요. 이건 또 초록색이에요. 오늘 완전 컬러 데이. <laughs> 아무튼 이걸로 수분막을 한번 덮어준다는 생각으로 마무리해줄게요. 다음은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선 로션 타입인데 발림성도 좋고 진짜 수분 로션을 바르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우선 골고루 펴발라주고 두들겨서 흡수시켜줄게요. 다음은 톤업 크림을 사용해줄게요. 저는 파운데이션 전에 톤업 크림이나 베이스 제품으로 톤을 한번 잡아주고 들어가는 거를 좋아해서 골고루 한번 발라줄게요. 이때 톤업 크림이나 베이스 제품도 너무 뻑뻑하거나 건조한 제품은 오히려 파운데이션을 뜨게 만들 수 있으니 꼭 촉촉한 타입을 추천드려요. 다음은 렌즈를 껴주고 파운데이션은 네이밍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제가 네이밍 쿠션이랑 이제 파운데이션 등 베이스 제품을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영상에서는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건데 실제로 제가 지인들한테도 엄청 추천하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네이밍이 색조도 진짜 예쁘지만 베이스 맛집이에요, 여러분. 파운데이션도 일단 색상도 다양해서 선택 폭도 넓고 너무 두껍거나 무겁게 발리지 않아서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커버력이 없는 제품도 아니라 적당히 쌓이는 제형이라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았어요. 마무리감도 적당히 촉촉한 타입이라서 너무 건조하게 막 쩍쩍 갈라지거나 너무 끈적이지도 않는 딱 적당한 그 자체였어요. 저는 그래서 호불호가 진짜 안 갈릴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저는 브러쉬로 입체감이 있었으면 하는 부분 위주로 먼저 도포를 해주고 퍼프로 두들겨서 밀착시켜줬어요.
이제 퍼프나 큰 브러쉬로는 하기 어려운 부분은 작은 브러쉬로 좀 더 꼼꼼히 커버해줬어요. 커버가 안 되어 있으면 지저분하고 음영도 안 이쁘게 들어가기 때문에 꼭 커버는 꼼꼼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파우더 처리는 얼굴 전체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유분이 없어야 하는 눈두덩이, 눈썹, 코, 얼굴 외곽 위주로 해줬어요. 이렇게 해줘야 다음에 올라갈 음영이나 색조가 안 뭉치게 발리고 머리카락이 붙는 찝찝한 상황도 방지할 수 있어요.
제가 방금 전까지 말을 하다가 밖에가 좀 시끄러워서 잠시 말을 안 하고 찍었고요. 다음은 음영을 넣어볼 건데 얘는 페리페라 제품이에요. 근데 얘가 깨졌어요. 그렇게 막 쓰지 않은 것 같은데 깨져가지고 근데 색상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잘 쓰고 있고요. 저는 여기 조금 밝은 컬러들을 이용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먼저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를 넣어줬고 다음 노즈 쉐딩을 넣어줄 건데 노즈 쉐딩도 마찬가지로 이 제품에서 좀 밝은 컬러들 위주로 사용해줄게요. 그래서 저는 콧대부터 안 하고 코끝부터 해요. 왜냐면 처음 발리는 게 되게 강한데 코끝은 강해도 이상하지가 않은데 콧대는 너무 강하면 조금 너무 인상이 좀 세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코끝 먼저 터치를 해주고요. 그다음에 코 벽은 이쪽 있죠. 여기를 조금 눌러주고 있어요. 너무 이렇게 쭉 그으면 콧대가 너무 이렇게 일자로 진해지는 게 싫어서 저는 이쪽 위주로 좀 눌러주고 있고요. 이렇게만 해도 눈썹 뼈가 조금 눌리면서 콧대가 높아 보이고 조금 넓어져요, 콧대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오늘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색조를 일단 좀 여러 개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갖고 와봤어요. 이거는 사실 제가 요즘 진짜 많이 쓰는 제품이거든요. 머리가 좀 빨개지고 나서 전에는 약간 완전 클린한 핑크톤? 여쿨톤이 어울렸다면 요즘에는 약간 이런 톤들이 조금 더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약간 모브빛? 근데 이거 진짜 색깔 예쁘거든요. 색 구성도 좋고 핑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그렇게까지 엄하지 않기 때문에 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약간 여름인데 너무 밝은 컬러들 뜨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이 제품 되게 만족하면서 잘 써서 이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갖고 왔고 이 제품은 제가 한 번도 메이크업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약간 오늘 빈티지한 무드 느낌의 이런 느낌들이 조금 잘 맞을 것 같아서 일단 갖고 왔는데 둘 중에 뭘 쓸지 한번 고민해볼게요. 일단은 이 제품은 제가 다음에 여쿨 메이크업으로 한번 갖고 와보고 오늘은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 컬러, 가장 밝은 이 컬러로 먼저 해줄게요. 얘는 색상이 조금 코랄 베이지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오늘 get ready를 찍으려고 고민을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너무 저의 지금 상황과 완전 관련 없는 얘기에는 진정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요즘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중에 두 가지 소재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싫은 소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예요. 무슨 말인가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싫은 소리를 잘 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진짜 싫은 소리를 잘 못해요. 싫은 소리를 못한다는 게 사실 부탁도 포함이고요. 좀 누군가에게 뭐 기분 좋은 소리가 아닌 거? 물론 누구가 그런 소리를 하는 걸 좋아하겠냐마는 약간 그런 거 있죠. 정당한 거지만 뭔가 말하기 약간 불편한 느낌인 거. 아마 친구 관계에서도 있으실 거고 뭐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많이 겪으실 것 같은데 제가 요즘 그거에 대해서도 참 고민이 많거든요. 저는 약간 싫은 소리가 생길 만한 상황이면 일단 베이스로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주고 여기 애교살도 한번 눌러줬어요. 다음에 요거, 요 컬러 살짝 좀 더 붉은 컬러로 아까보다 좀 더 좁게 해가지고 깔아볼게요. 저는 멀티가 안 돼. 어, 싫은 소리가 할 만한 상황을 안 만들려 하고 그럴 만한 상황이면 그냥 제가 양보하지 뭐 약간 이런 생각으로 하거나 뭐 언젠간 알아주겠지? 근데 만약에 그 상대방이 그거를 계속 몰라준다 하면은 진짜 친하냐 안 친하냐 일단 생각을 해보고 이 사람과 오래 가고 싶다 했을 때 그 사람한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대신 정말 기분 나쁘지 않게 엄청 조심해서 말을 하고 그거를 그랬었구나, 내가 몰랐어, 뭐, 뭐 그럴 수 있겠다, 내가 뭐 다음부터는 조금 뭐 조심해볼게 또는 뭐 그렇게 하자 우리 뭐 이렇게 하면은 저는 그 뒤로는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지금 바르는 컬러는 이 컬러를 삼각존에 살짝만 칠했어요. 그 사람이 바뀐다, 바뀌었다 하면은 잘 지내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그렇게 말했음에도 꼬리도 살짝은 빼줄게요. 그러니까 라인 그리기 전에 가이드 느낌으로 오늘은 조금 살짝은 올릴까 생각 중이거든요. 이렇게 일단은 해줬고요. 일 차적으로. 알겠다고 했지만 그 뒤로도 뭔가 계속 같은 행동으로 인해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했을 때는 저는 어, 연을 끊었었거든요. 약간 막 너랑 안 놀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서서히 멀어지는 식으로. 그냥 보통은 그렇게 해왔었는데 근데 사실 그럴 일도 별로 없었어요. 진짜 손에 꼽는데 이게 또 친구랑 사회생활이랑은 또 다르잖아요. 제가 매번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뭐 항상 매번 정당한 일들만 생기는 건 아니니까 그런 말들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참 많더라고요. 일을 하면서도 뭐 여러 가지로. 근데 그 순간을 매번 제가 해왔던 방식으로 참고 참고 참다가 말을 하고 뭐 연을 끊고 뭐 이런 상황으로 할 수가 없는 게 그러면은 매번 참다 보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친구 같은 경우는 안 만나면 사실 뭐 그런 스트레스 여건이 사라지게 되잖아요. 근데 뭔가 그게 아니라면 아무래도 제 마음대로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어요. 라이너도 우리 약간 좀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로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앞으로 가서 할게요.
이건 되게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예요. 전반적으로 조금 힘을 빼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꼬리 살짝만 내주고 그 다음에 얘로 살짝 손톱으로 살짝 긁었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살짝 라인을 빼줬고 음, 순서가 뒤죽박죽이지만 눈썹을 한번 해볼게요. 아, 뭐 어디까지 말했지? 어, 매번 그렇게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또 말을 안 하자기에 너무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이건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기도 하고 그래서 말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뭐 연애를 할 때도 그렇고 참다가 말하는 것만이 좋은 거는 아니구나 라는 걸 전부터 느끼긴 했지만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매 순간 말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누군가에게 칭찬은 매 순간 해줄 수 있지만 그 달가운 소리가 아닌 거는 매 순간 하는 거는 말하는 사람도 사실 불편하고 듣는 사람도 좋지 않다는 걸 너무 알기 때문에 사실 조금 어려웠는데 점점 하게 되고 그걸 하지 않으면 오히려 관계가 유지가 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 나는 티엠아이. 원래 성장은 힘들고 그 힘든 끝에 얻는 게 단 거잖아요. 그런, 그런 요즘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걸 이렇게 길게 풀 생각은 없었는데 이건 그냥 간단하게 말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퍼스널 컬러에 대한 거예요. 블러셔 먼저 한번 해볼게요. 블러셔도 제가 기가 막히게 빈티지한 아이로 한번 챙겨와봤어요. 바로 이 제품이고요. 진짜 무화과 느낌의 너무 예쁜 컬러거든요. 사실 얼굴에 발라보진 않았는데 이런 컬러. 일단 색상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꼭 언젠가는 내 메이크업에 쓰겠다 했지만 아직까지는 하진 않았다. 중간 거를 약간 묻혀서 하고 뭐 필요하면은 끝에만 해서 위에다가 하고 밑에는 조금 핑크 컬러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퍼스널 컬러에 대한 건데 저는 무슨 생각보다 발색이 엄청 강해요. 반대편도. 퍼스널 컬러에 대한 건데 저는 일단은 제 톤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쿨이고요. 저는 지금 퍼스널 컬러 샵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제 시험도 봐서 자격증을 취득한 상태고요. 이제 그걸로 메이크업도 하면서 모델 일도 하면서 퍼스널 컬러 진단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퍼스널 컬러 같은 경우는 정말 예전부터 하고 싶었거든요. 예전이라는 게 한 거의 한 십 년 전부터? 진짜 퍼스널 컬러가 유명하기 전부터 저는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런 걸 진단하는 사람이 하고 싶었거든요. 누군가에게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이제 제품을 찾아주고 뭐 의상이나 또는 뭐 향수나 전반적인 그 사람을 브랜딩해주는 일을 너무 하고 싶었었거든요, 예전부터. 근데 사실 제가 그게 이미지 컨설턴트라고 해가지고 스무 살 때 제가 그걸 하고 싶다고 교양 시간인가 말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사람들 반응이 그게 뭐야 약간 이런 반응이 컸었거든요. 워낙 그때 당시에는 그게 유명하지 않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대중화가 안 돼 있기도 했었고. 다음 마스카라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지금 일단 요거를 갖고 왔는데 얘가 살짝 브라운 컬러예요. 심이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원래 밑에를 하려 했는데 위에도 한번 해볼게요. 브라운 마스카라가 지금 이것만 있어서. 어쨌든 뭐 이 그게 무슨 직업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긴 했었어요. 근데 심지어 이거를 배우고 싶어도 어디서 배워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워낙 안 유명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꿈으로만 간직하고 되게 현실성 없는 직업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미지 컨설턴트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딘가에서는 육성하고 어딘가에서는 배울 수 있었겠죠. 근데 그때는 스무 살이기도 했고 너무 막연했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또 겁도 많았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나의 그냥 과거 꿈 중 하나로 그냥 묻어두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대중화가 되면서 퍼스널 컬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래서 이걸 취득하고 이거에 대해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들었었고 공부를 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이제 미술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그 색채에 대한 내용도 너무 좋았고 전 색채를 또 좋아했었거든요. 그리고 전 또 분석하고 분류하는 걸 좀 좋아하는 성향이다 보니까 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 그게 내용도 그렇고. 그거를 이제 취득을 하고 마스카라는 이렇게 해줬고요. 취득하고 말을, 말을 너무 막 끊어서 하니까 정신이 없네요. 그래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하이라이터는 이거 써볼게요. 이것도 새로 이번에 시딩을 받아가지고 사용을 하게 됐는데 하이라이터 유목 중이거든요. 제가 원래 진짜 잘 쓰는 하이라이터가 단종이 됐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슬픈데 얘 한번 써보려고. 좀 너무 이게 펄이 지글지글한 거는 약간 좀 인위적이고 골드 펄은 또 안 맞고 너무 이렇게 반짝 기름감 같은 건 싫은데 약간 쉬머한 듯한 핑크 펄이 쓰고 싶었거든요. 너무 은은한 거 말고. 그래서 유목 중인데 일단 얘 써보려고. 음, 예쁘네요. 일단 더 써봐야 알겠지만 제가 원래 사용한 하이라이터 중에서는 제 거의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콧대랑 코끝 살짝 해줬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정말 지금 일을 하면서도 너무 만족스러워요. 막 고객님들이 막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막 인생템 찾았어요 할 때마다 너무 뿌듯하거든요. 진짜 너무 좋은데 컨실러 한번 쓸게요. 이거 전에 메이크업 아카데미에서 일했던 걸 영상에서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메이크업 아카데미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저 그때 그걸 하면서 사실 웜 쿨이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그런 거 상관없이 톤을 맞춰주면은 예를 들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 톤으로 맞춰놓으면은 어느 정도는 어울리지 않나? 그리고 연예인 같은 경우도 물론 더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는 있지만 과연 그게 뭐 의미가 있나? 막 약간 이런 생각을 잠깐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배우기 전에 약간 하지 말까? 약간 이 생각도 있었어요. 그리고 원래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중에 퍼스널 컬러를 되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너무 사람을 한정짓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하고 앞머리도 살짝 하이라이트를 넣어줬어요. 메이크업 잘하면 다 이쁜데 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기 때문에 애교살 엄청 빵빵해졌네요. 이거 마음에 든다. 살짝 눈두덩이 여기에도 한번 살짝 해줄까요? 여기 위에 부분에만 살짝. 가운데 컬러 요거 이용해서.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블러셔 좀만 더 할게요. 요즘 드는 생각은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고민 끝에 공부를 하고 내린 결론은, 그리고 또 사람들 진단하면서 내린 결론은 퍼스널 컬러는 존재해요. 존재하고 어울리는 톤은 무조건 있어요. 본인의 본연에 어울리는 톤은 무조건 있고 바뀔 수도 있고요. 그게 뭐 제가 샵, 샵에서 고객님들한테 설명드리는 부분이기도 한데 뭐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변하겠죠. 뭐 태닝을 해서 까매지거나 시술로 붉어지거나 성형해서 이목구가 크게 변하거나 노화에 의해서도 변하기도 하고요. 그 다양한 이유들, 코에도 할게요. 이유 때문에 변하는데 본연에 어울리는 거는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그렇거든요. 메이크업을 해봐도 그렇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한테 안 맞는 톤, 사실 이 톤도 저한테 맞지 않기 때문에 약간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죠. 그렇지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한 게 본인에게 어울리는 건 있지만 꼭 그거에 한정돼서 아닌 거는 무조건 안 돼요라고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잘만 활용하면은 정말 최악처럼 안 쓸 수는 있거든요. 근데 물론 잘 발라야겠죠. 자기 톤에 맞는 거는 얼추 발라놔도 괜찮은데 자기 톤에 안 맞는 거는 조화롭게 잘 해놓지 않으면 분명히 뜬단 말이에요. 극강의 웜 톤 분들이 핑크를 막 바른다고 엄청 조화롭긴 어려운 것처럼, 물론 베이스부터 완전 다르게 맞춰놓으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려운 것처럼 입술에도 한번 해볼게요. 가에도 할 건데 얘로 그냥 전반적으로 입술 테두리에 여기 약간 중간 있긴 하지만 제 생각은 중요한 날이나 내가 정말 예뻐야 하는 날에는 퍼스널 컬러대로 이제 메이크업이나 의상이나 이런 걸 조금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말고 평소에는 사실 뭐 메이크업을 잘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굳이 그 톤이 아니어도 사용해도 되죠. 뭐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그 톤이 좋다 하는데 누가 막 뭐라 하면서 뜯어 말리는 것도 아니고 사용은 해도 되지만 그냥 자기 톤에 맞는 건 분명히 있고 중요한 날에는 그렇게 해주면 좋다. 내 장점을 살리면 좋잖아요.
이렇게 입술 해줬고요. 내 본연의 그걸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톤을 아는 건 좋으니까. 그 저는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퍼스널 컬러는 분명 있고 대신에 이제 고객님들 파우치를 봤을 때 그거를 활용해서 쓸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거든요. 예를 들어 이분은 취향이 완전 여름일 수 있잖아요. 봄이라도. 그런 분들한테는 그 중간의 느낌의 톤을 알려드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조금 활용할 수 있게 섞어서 쓰는 거, 고객님들이 갖고 계신 거에서 완전 안 맞는 톤들은 보통 고객님들도 잘 안 써요. 취향이 엄청 확고하지 않은 이상. 그럼 보면은 보통은 그 안 맞는 톤을 쓰기 위해 맞는 톤의 거가 좀 심한 거를 섞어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딱 말씀드리면 막 어디까지 말했지? 방금 밖에서도 연락이 와가지고. 아... 아 맞아 맞아 그거였다. 저는 그렇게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기도 하고 이제 아니면 조금 그 톤에 비슷한 느낌으로 고객님에 맞는 톤을 갖다 드리죠. 예를 들어 봄을 너무 좋아하시는데 여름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봄에 가까운 여름 톤들을 조금 추천을 드린다거나 이렇게 하고 이제 고객님한테 정말 잘 맞는 거는 따로 추천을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저도 제 얼굴에도 하면서 저도 쓰고 싶은 톤이 있어요. 가을 톤들을 되게 좋아하고 그런 약간 모브빛을 좋아하지만 저한테 막 베스트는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고 제가 여름이라고 무조건 여름으로만 하고 살 필요는 없으니까 개인의 자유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에게 어울리는 톤을 알고 있되 너무 그것만 계속 사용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 알고 중요한 날에는 그렇게 나의 장점을 살리게 쓰시고 내가 기분 전환하고 싶다 하면은 맞지 않는 톤이더라도 내 톤에 맞는 걸 알면은 걔를 섞어 쓰기도 좀 편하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립을 좀 했으면은 뭐 딴 데에는 좀 노란기 조금 더 넣어준다거나 조화를 맞춰가면서, 물론 그게 힘들긴 하겠지만 퍼스널 컬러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고민 끝에 결론으로 와서 이렇게 딱 내리게 됐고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하고 있고요. 오늘 톤도 사실 여름이라고 볼 순 없죠. 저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톤 그러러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립을 못 보여드렸는데 오늘 립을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립을 지금 이만큼을 갖고 왔는데 뭐 바를지 너무 고민이거든요. 이거는 일단 제가 정말 잘 바르는 요즘 진짜 최, 최애템인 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더럽거든요. 진짜 거의 다 써갈 정도로 잘 바르는 건데 디어 달리아 제품이고 멜로우인데 그라데이션이 진짜 잘 되고 색상도 진짜 예뻐요. 이런 좀 차분한 로즈빛 핑크 컬러인데 이 컬러 진짜 포인트 주기 너무 좋고요. 그 다음으로 갖고 온 거는 이 네이밍 제품. 저번에도 네이밍 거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은 리썸. 그 다음에 이 색깔은 조금 더 딥한 핑크예요. 밑에 요게. 그래서 오늘 느낌은 약간 따뜻해서 이것보다는 요게 조금 더 맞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얘도 네이밍 제품이고 어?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걸 두 개 갖고 왔어요. 어머, 몰랐어. 뭔가 근데 느낌이 달라 보였는데 똑같은 게 두 개 있네요, 저한테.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브씨 다프네. 저는 모브 톤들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컬러인데 얘는 좀 더, 조금 더 보랏빛 느껴지는 거고 얘는 약간 좀 촉촉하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오하이오후의 쉬폰 무스 립 컬러 디어 모브. 얘도 모브 컬러예요. 가장 보랏기가 조금 있는 탁한 컬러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총 네 가지 중에 고민 중인데 오늘 이 두 개가 제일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얘도 괜찮긴 한데 조금 뜰 것 같고 이 가운데 두 개 중에 고민을 해볼 건데 확실히 이 컬러가 조금 낫네요. 이 오하이오후 제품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그 전에 일단 베이스 컬러는 이걸로 써줄 건데 맥 제품이고요. 파우더 키스 데이트 메이커. 이거 저번에 생일 선물 그 언박싱 영상 혹시 보셨나요? 그 언박싱 때 있었던 제품인데 친구가 선물해준 거. 얘를 일단 베이스 깔아볼게요. 얘 약간 노란기가 살짝 들어간 차분한 베이지 컬러거든요. 이렇게 베이스를 일단 깔아줬고요. 안쪽에 조금 핑크 컬러를 넣어줄게요. 전반적으로 좀 따뜻한데 너무 입술만 핑크면 좀 그러니까 베이스로 좀 따뜻한 애를 해주고 안쪽에 핑크. 저는 웜 톤 분들이 핑크 쓰고 싶으시면 베이스로 약간 웜 톤 컬러 깔고 안쪽에 핑크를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조금 조화로워요. 이렇게 안쪽에 넣고 음 색깔 괜찮다. 음, 확 갑자기 너무 색깔이 예뻐졌어. 저는 꼭 이렇게 휴지로 한번 해주고, 왜냐면 입술에 막 겉도는 느낌이 싫어서 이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입술은 이렇게 발라줬고요. 오늘 원래 꼬리도 살짝 빼려 했는데 지금 안 뺐거든요. 꼬리는 이거 릴리바이레드 이 제품으로 살짝 빼면서 점도 조금 찍어볼게요. 오늘 너무 영상이 정신없죠? 죄송해요. 언제쯤 익숙해질까요? 사실 이 제품이 거의 다 써봐서 막 엄청 날렵하게 잘 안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컬러감이 이게 제일 좋았어요. 나머지는 조금 다 너무 다크 브라운이라서 블랙에 가깝더라고요. 이게 제일 제가 가진 것 중에 브라운기가 있어서 분명히 엄청 브라운기 도는 거 많았던 것 같은데 안 써서 어디다가 치워놨나 봐요. 꼬리는 이렇게 조금 날렵하게 빼줬고 음, 마음에 들어. 점은 제가 원래 있던 점을 살짝 좀 더 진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오늘은 살짝 찍어볼까? 오늘 여기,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에 점을 저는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눈에 포인트를 좀 살려주는 느낌? 이렇게 점을 찍어줬고 그래서 약간 이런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한 방울 살짝 들어간 메이크업이고요. 머리 하고 올게요. 저는 머리까지 일단은 다 하고 왔고요. 이렇게 깻잎 머리를 하고 핀도 살짝 여기 실핀으로 고정도 해줬어요. 일단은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좀, 좀 산 것 같나요? 일단은 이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살짝 색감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앞볼 쪽에 살짝. 이런 애는 이렇게 감싸도 괜찮은 게 어둡기 때문에 얼굴을 조금 갸름하게 보일 수 있어요. 밝은 톤은 뒤에까지 가면 넓어 보이는데 이런 어두운 톤은 이렇게 해도 괜찮기 때문에 어? 입술도 살짝 해주고 하면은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어떤가요? 좀 되게 차분한 컬러들이랑 립 조합, 약간 이런 이 앰플이랑도 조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약간 빈티지하면서 체리체리한, 오늘 제 머리 컬러도 체리체리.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한번 와볼게요. 안녕.